일단 피가 도로에 이렇게 흥건히 묻어 있는데
자, 그 추론에 결정적인 오류가 있죠.
그게 뭐죠?
뿌려진 피 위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
아, 그럼 권일용 교수님과 함께하는 스모킹권 벌써 5번째 시간입니다.
부패한 시신이 지금 이 시신의 상태로 봐서는 어떤가요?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 지금 이 방 안에 들어왔다고 한다면 신발을 신고 들어왔느냐 벗고 들어왔느냐.
그러니까 주변에서 누가 좀 문을 열어보거나 아니면 왕래하는 사람이 있었으면은 안 그랬을 텐데.
그렇죠.
오늘은 어떤 사건을 준비하셨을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어떤 사건인가요?
오늘은 여신도 연쇄살인 사건.
야, 이거 뭔가 또 종교가 관련돼 있는 사건인가 봐요.
네, 근데 뭐 직접적으로 종교와 관련되지는 않고요.
네.
사건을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네.
수요예배가 평소보다 조금 늦게 끝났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돌아가고 나서 얼마 후에 갑자기 한 여성이 비명을 지르면서 쓰러집니다.
아하.
그래서 그 앞에 있던 세탁소를 운영하던 분이 비명소리를 듣고 나와서 시신을 발견을 하게 된 사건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범죄 현장이 다 실내였잖아요. 근데 오늘은 실외네요. 밖에서 일어난 사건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현장 상황을 한번 볼까요?
아,
네.
일단은 밤이고 옆에 교회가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바로 눈앞에 이제 교회가 보이는 것이고요. 차들이 주차되어 있었고 사람 통행이 없던 시간과 장소입니다.
그렇군요. 일단은 피가 도로에 굉장히 많이 흘려 있고요.
네.
제 그림으로 봤을 때는 목에서부터 좀 시작된 게 아닌가 생각은 드는데요.
그렇죠. 단 한 군데 목에만 예리한 칼로 베인 상처가 있는데요. 당시에는 이제 회칼로 추정을 했었고 한 번의 공격으로 피해자가 사망한 이런 사건입니다.
네. 아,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현장을 처음 이렇게 보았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죠? 공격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크를 해야죠. 네.
외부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이제 침입의 방법이나 구조물에 대한 어떤 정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공격이 이루어졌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피가 도로에 이렇게 흥건히 묻어 있는데 상처는 목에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피해자를 제가 봤을 땐 넘어뜨리고 위에 올라타서 목을 칼로 공격한 것 같아요.
자, 그 추론의 결정적인 오류가 있죠. 피해 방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 피가 이쪽 앞쪽으로 튄 거구나. 아, 그럼 서 있을 때네요.
뿌려진 피가 있고 피해자가 쓰러져서 흘러나온 피들이 고여있는 피가 있고 두 종류의 피가 있죠.
그러면은 피가 이쪽으로 흘렀으니까 이쪽 방향을 보고 서 있는데 뒤에서 왔네요. 뒤에서 와서 이렇게 앞에다 피해자를 두고.
그렇죠. 지금 추론이 상당히 과학적인 단서를 갖고 있는 추론이 되겠죠.
왜냐하면 정면에서 있었으면은 범인한테 튀었을 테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착 튀지가 않았겠죠.
그렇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것을 혈흔 형태 분석에서는 보이드라고 하는데요. 피가 이렇게 쫙 뿌려질 때 중간에 어떤 물체가 있으면 그 공간이 이동하고 나면 비어 있잖아요.
네. 비어있죠.
이 비어 있는 공간을 혈흔 형태 분석에서는 보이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태가 안 나타나고 뿌려졌기 때문에 이 공격은 뒤에서 목을 갑자기 끌어안고 공격했기 때문에 상의에 피가 많이 묻지 않고 피해자가 그냥 넘어지고 이렇게 됐을 것이다.
아니, 근데 이거 이야기 진행되기 전에 지금 보면은 옆에 차들도 있고 여기도 차 있잖아요.
네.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방향이고 이렇게 차 다니는 도로 정도면은 CCTV가 달려있을 텐데 CCTV 먼저 체크해야죠.
그렇죠.
네.
근데 좀 안타까운 것은 이 사건이 발생한 것이 2009년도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거의 블랙박스는 없던 시절이고 이런 골목에 뭐 입구 정도에는 CCTV가 몇 군데 건물에 있겠지만 거의 없어서 발견을 못했어요.
네. 그렇구나.
자, 그렇다면 중요하게 확보되어야 될 상황, 지금 CCTV가 없지만 CCTV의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스모킹 건을 우리가 찾아야 되겠죠.
네.
바로 목격자입니다.
아, 목격자가 오늘의 스모킹 건이군요. 목격자가 있으면은 뭐 이 사건 해결이 아주 쉬웠을 것 같은데요.
결정적인 목격자는 3명인데 이 현장이 내려다 보이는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6층에 사는 신혼부부, 그 다음에 지나가던 학생, 이 학생은 초등학교 6학년이었어요.
음. 음.
근데 두 진술이 엇갈리기 시작해요. 자, 일단 부부의 진술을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아, 제가 읽을까요?
네.
<clears throat> 피해자의 비명소리가 들려 베란다에 나가보니 범인이 범행 후 현장에서 교회 쪽으로 도주하는 걸 목격했다.
자, 그러면 일단 목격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목격을 했는지 우리가 그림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죠. 자, 여기
아.
이 왼쪽 아파트에서 6층에서 베란다에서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상황이고, 6층에서 목격한 진술을 한번 재구성을 해볼까요? 간단하게.
일단은 피해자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었겠죠?
네.
교회 쪽으로.
네.
이쪽으로 가는데 뒤에서 공격하고 교회 쪽으로 뛰어서 도망을 가는 거고.
도망갔다. 네.
자, 그럼 일단 부부의 말에 저는 좀 무게가 실리는데 초등학생 이야기도 좀 제대로 들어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초등학생의 진술을 그럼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제가 읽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동사무소 옆 골목길을 지나는데 옆으로 차가 지나가더니 비명소리가 나서 내다봤더니 범인이 차를 타고 도주하는 걸 목격했다. 동사무소 옆 골목길, 여기죠.
네.
여기를 지나는데 옆으로 차가 지나간 거예요.
그렇지.
옆으로 차가 지나가네 하고 걷는데 조금 있다가 비명소리가 났어요.
네.
하고 비명소리 나는 쪽 이쪽을 봤더니 차가 또 쌩 하고 지나갔다는 거죠. 초등학생 말대로라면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확률이 높죠.
그렇지.
피해자가 지나가는지. 그 잠복하듯이 기다리고 있다가 차 타고 이렇게 가서 차 세우고 후딱 내려서 일격에 공격을 하고 바로 타서 차 타고 바로.
도망갔을 거예요.
네. 여기 차가 많이 다니는 데가 아니니까 초등학생의 진술도 사실 무시할 수는 없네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주민센터에 입구 쪽으로 설치돼서 비추고 있는 CCTV를 보니까 그 시간에 이 초등학생이 거기를 지나가는 모습이 보이고, 또 차가 한 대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네. 아하. 음.
초등학생이 본 진술은 거짓 진술이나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실제 그 시간에 지나갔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럼 이제 누구의 진술이 이 범죄와 관련된 진술인지를 평가를 해야 되는데, 둘 다 자신들이 본 것엔 확인이 되잖아요.
음. 부부 말을 믿어야 돼요. 왜냐면 둘이잖아요.
확률은 되게 높은데 사실은 수사를 할 때는 목격자가 여러 명이 있을 때가 훨씬 더 위험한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왜죠?
왜냐하면 둘이서 동시에 같은 것을 볼 수도 있고, 한 사람은 다른 것을 보다가 어?
네. 음. 음.
이상해 라고 해서 그 사람한테 알려줘 가지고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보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인지 아닌데도 불구하고 옆에 있는 사람이 동조를 해버려요. 그래서
아, 둘 중에 한 사람이 의견을 좀 강하게 내면 약간 따라가는군요. 아니, 근데 목격한 팀이 두 팀이고 의견이 엇갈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학생이 목격한 것은 분명히 차가 지나갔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차가 과연 이 범죄와 관련이 있는 차인지, 실제 그 범죄자의 이동 수단인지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는 그림상으로 이렇게 보이지만 차가 한 대 정도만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행을 할 수가 없는 장소예요.
좁아요, 저도.
그 다음에 범행이 벌어지고 나서 차가 이동을 했다면 뿌려진 피 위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
아, 바퀴 자국.
그렇지. 자, 바퀴 자국이 먼저 있거나 그 위에 피가 뿌려졌거나 피가 뿌려지는데 바퀴가 지나갔거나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것을 얘기를 했었죠? 누중의 법칙. 맞아요. 누중의 법칙.
네.
이 누중의 법칙은 밑에 있는 게 가장 먼저 있었다는 얘기가 되죠. 범인이 차를 이용해서 범행을 저지르고 도주를 했다면 뿌려진 피 위에 바퀴 자국이 최소한 남아 있어야 되는데 혈은 위에 차량이 바퀴 자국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차는 일단은 관련이 좀 떨어진다. 두 번째는 공간 속에서 내가 뭔가를 지각할 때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보는 시야의 각도와 수직적인 넓은 현장의 상황을 보는 각도는 굉장히 다른 걸 느낍니다. 수평적인 관계에서 초등학생이 목격했다라고 하는 것은 차가 지나갔다라는 사실이지 그 차가 어디에 멈췄는지 그냥 지나갔는지를 알 수는 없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수직적인 이런 공간에서의 지각은 그 차의 방향이나 속도나 어떤 흐름 자체를 이미 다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초등학생은 나무만 봤다면 부부는 숲을 본 거죠.
그렇죠.
위에서.
네.
왠지 제가 지금 느끼면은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일 것 같은데, 피해자가 피해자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 시간에 교회 근처에 있을 것을 예측하고 가서 공격을 한 거죠.
자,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만 가지고는 면식범이야 또는 비면식범이야를 구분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요. 일단은 뭐 우리가 상황도 잘 봤고 또 목격자들 진술도 들어봤고 했으니까 피해자의 어떤 주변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죠.
그렇죠. 피해자 주변 수사를 통해서 이제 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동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피해자는 초등학교에 다니는 두 자녀와 남편, 이 넷이서 독실한 신자여서 주말 예배뿐만 아니고 평일에도 이렇게 늘 예배에 참석을 하는 그 패턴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왜 혼자 있었어? 가족들이랑.
자, 근데 그날 이 여성은 당일날 지방에서 자기 업무와 관련된 세미나에 참석을 하고 늦게 도착을 해서 남편과 자녀들만 교회에서 예배를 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여성은 늦게 도착을 한 거야. 집에 갔다가 이쪽으로 오는 길이었죠. 교회로.
평소랑 좀 다른 상황이었네요. 그러니까 예배에 심지어 가지도 않았고.
문자 내용과 가족들의 진술을 확인을 해보니까 이 남편은 그날따라 예배가 끝나고 나서 교회 지인들과 다른 모임이 있어서 먼저 나갔어요. 그래서 자기 자녀들한테 엄마가 데리러 갈 테니 교회에 조금 늦더라도 기다리고 있어라. 상황이었어요.
아이들을 데리러 간 거였었군요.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평소와 다른 시간에 이동을 하고 있었던 상황에 누군가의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사망을 하게 됐다는 것이 이제 우리가 좀 정리가 되겠죠.
네. 평소 패턴이랑 다른데 제가 그렇게 의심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날 세미나에 다녀서 와서 이 시간쯤에 아이들을 데리러 교회에 간다는 걸 아는 사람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남편 쪽도 좀 의심이 가는데요. 남편이랑은 문제가 전혀 없었다고.
그래서 유력한 용의자는 지금 일단 남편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럼 그만한 동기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조사에서는 나오지가 않았었어요.
동기가 없어요.
금전적인 문제, 또 가족 내의 갈등 이런 것들은 전혀 발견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일단 그래도 짚을 건 짚어야죠. 남편은 알리바이는 확실한가요?
그렇습니다. 남편은 이제 교회가 끝나고 신도들이 막 나올 때 같이 나와갖고 몇몇 지인들이 약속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다 그래요.
와, 정말 앞이 안 보이네요. 이럴 때 보면 수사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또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한번 추론을 한번 해보시죠. 이 사건의 또 다른 특징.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적이 없어 보이는 거 있죠. 성폭행이나 이런 흔적도 피해자한테 발견이 되지 않아. 원한 관계도 없다고 하고 갈등 관계도 없었다고 하고 진짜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게 특징이에요.
네. 그게 특징이라고요?
없는 것.
그게 뭐죠?
없는 거잖아요.
네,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가해자 입장에서 지금 저질러진 범죄.
묻지 마? 네.
그렇죠. 소위 묻지마 형태의 범죄. 예리한 회칼을 준비하고 갑작스러운 공격을 뒤에서 할 정도 되면 범인은 굉장히 이제 긴장 상태, 스트레스 상태 또는 분노가 나타나는 이런 형태에 보입니다. 근데 분노 범죄의 유형이 이제 묻지마로 우리가 규정을 하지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극도의 분노와 긴장 상태가 끝까지 유지되면서 범행 현장 주변에 있는 저런 이제 화분이나 돌이나 그 쇠망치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마구 폭행을 하는 묻지마 형태의 범죄가 있고, 또 한 가지 묻지마 범죄의 형태는 반드시 피해자를 누군가든 살해할 것이다. 아주 강렬한 계획을 가지고 치명적인 범행 도구를 준비하고 물색을 하러 다니는 묻지마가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사건은 두 번째 유형의 범죄자로 일단 추론이 가능하겠죠.
그쵸. 왜냐면 일격에 뒤쪽에서, 그죠? 살해를 하고 바로 도주를 해버렸으니까.
네.
근데 좀 걱정되는 게 특별한 이유가 없는 살인이라면 이게 또 연쇄살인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타깝게도 그것이 굉장히 우려가 되지요.
네.
결국은 범인을 특정하지 못해서 수사가 이제 답보 상태에 빠지게 되지요. 그런데 7월 8일 저녁 6시 30분경에 또 다른 장소에서 유사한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발생한 장소 교회에서 8, 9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성당에서 기도를 하고 나오던 여성이 같은 방식으로 살해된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네.
어떤 것들이 비슷할까요?
일단은 그 목 쪽에 또 상처가 있었고 피가 바닥에 흥건하게 젖어 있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교회 근처였잖아요. 이번에도 성당 근처네요. 여성이라는 것도 공통점이 있고,
그렇죠. 특히 범행 도구, 네, 아주 예리한 회칼로 추정되는 상처, 뒤에서 공격한 방식, 이런 것들이 유사합니다.
역시 칼. 어쨌든 뭔가 연쇄살인이 유력해 보이는 게 장소가 가깝기도 하고 두 현장 간의 공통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이제 목격자를 좀 찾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렇죠. 오늘의 스모킹건, 중요한 상황을 목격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아, 그래요?
네.
뭐라고 진술했죠?
자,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불상의 범인이 피해자를 공격하고 칼을 들고 뛰어가 근처에 주차되어 있는 12땡 3456땡 프라이드 승용차를 타고 성당에서 급히 빠져나가는 걸 봤다. 야, 이거는 뭐 결정적인데요? 칼을 들고 심지어 차 번호판까지 봤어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첫 번째 범죄에서는 범죄를 저지르고 뛰어서 도주를 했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이용해서 도주를 했다는 점이 그래도 제일 큰 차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차량이 등장했느냐, 사용되지 않았느냐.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 차이가 되겠죠.
다행히 여기에는 인근의 CCTV가 골목 입구에 하나가 있었어요. 이 사건이 저녁 6시 34분에 발생을 한 것을 피해자가 목격을 하고 누군가 차를 타고 도망가는 것을 봤다라고 하는데 6시 15분경에 차량이 이 성당 쪽으로 들어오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음.
그래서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을 하고 이제 수사팀은 도로상에 있는 CCTV를 활용을 해서 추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네. 아하. 그래서 결국 잡혔나요?
그래서 집으로 찾아갔죠.
아, 집을 찾았군요.
사실 수사팀 입장에서는 증거를 칼을 어딘가 버렸다든지 또 피가 묻어있는 옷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곤욕스럽죠.
그쵸. 그러면은 뭐 증거를 내밀지 못하니까, 그죠?
노상에서 일어난 사건에 굉장히 어려운 점이 증거물 확보예요.
음.
여기는 사실 지문, DNA, 흔적 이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범행 도구가 직접적으로 발견되지 않는다면 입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때요? 이 집에서는 나왔나요?
집을 찾아서 갔는데 이 범인이 피 묻은 자기 옷을 태연하게 세탁을 하고 있었어요.
야, 현장을 제대로 걸렸네요.
피 묻은 옷, 그 다음에 핏방울이 떨어져 있는 신발, 범행을 저지르기 위해서 착용을 했던 장갑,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또 뭐가 있어야 되죠?
음.
범행 직후에 그 차를 탔다면
차에도 묻어 있어야지, 피가.
차에 피가 있어야 돼요.
네. 그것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범인의 차량에서까지 혈흔이 다 발견됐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죠? 범행 도구를 찾아야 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범인을 추궁했더니 자기 집으로 도주하는 과정에서 인근에 있는 저수지에 버렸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 저수지를 수색하다가 그 칼을 찾았어요.
음흠.
그래서 결국 두 피해자의 DNA가 전부 확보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동일건으로 확인이 됩니다.
잡아내.
당시 광주경찰청에 근무하던 프로파일러 이주현 분석관이 도움 요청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경찰청에 있던 제가 같이 분석을 하고 범인이 체포됐을 때 또 다른 여죄, 그래서 밝히기 위해서 현장에 투입됐는데 정말 장대비가 내리고 있었거든요.
아하. 직접 가셨군요. 음.
그 비를 뚫고 가서 만났어요.
근데요? 어땠어요? 만났을 때?
그럼 우려했던 건 뭐냐면 그 분노가 계속 막 그냥 각성되어 있으면서 막 유지되면서 그 50일이라는 기간 동안 뭔가 일어났다면 정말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그 범죄에 대한 추궁을 하려고 갔는데 너무 무미건조한 거예요.
난 당연히 할 일을 했다. 그리고 앞에 번째는 당연히 내가 저지른 거다.
아니, 그럼 그 두 개 범죄 사이에 50일 정도 시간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혹시 뭐 범행을 저지르거나 그러죠?
다행스럽게도 범죄가 일어나지가 않았어요.
네. 뭐 불행 중 다행이네요. 그죠? 아니, 근데 왜 그랬대요? 뭔가 장소가 이렇게 성당이고 교회인 거 보면은 이유가 따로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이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이 범인은 혼자 오랫동안 살면서 여러 가지 뭐 실패도 하고 또 가정환경이 좀 좋지도 않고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좀 우울증이 왔어요. 그러던 와중에 외국 여성과 결혼을 하게 돼요.
음,
결혼을 했지만 그 결혼이 순탄치가 않았어요. 그리고 술을 마시고 아내를 폭행하고 가정폭력이 일삼고 또 병은 계속 깊어지고 이런 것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피해 여성이 견디다 못해서 교회에 계시는 단체에 가가지고 도움 요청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집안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줘요.
도와줘. 아, 그러니까 거기로 그 증오가 갔구나.
그래서 이 범인은 그 교회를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내 아내가 어디로 갔느냐? 우린 모른다. 자기 집으로 갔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여성의 고향으로 갑니다. 이미 소식을 들은 가족들은 우리 딸은 이미 죽었다. 그러니 찾아오지도 마라. 이렇게 돌려보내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다시 돌아온 이 범인은 목표가 생깁니다. 나를 이렇게 만든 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내가 전부 처단할 거야.
하, 이상하게 됐네.
이런 아주 왜곡된 분노에 의한 범행 동기가 형성이 돼요.
상식적으로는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없는 어떤 좀 무차별 범죄잖아요. 근데 이런 거야말로 정말 예측하기가 어려우니까 더 큰 공포로 다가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럴 때 뭔가 우리가 결정적 증거, 스모킹 건으로는 어떤 걸 찾아내야 될까요?
최근에 일어나는 것들은 전부 CCTV나 블랙박스로 인해서 범인이 조기에 체포가 되죠.
네.
뭐 지방이나 시골이나 뭐 이렇게 환경적인 어떤 요인들로 인해서 CCTV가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이런 제보자들의 목격자 증언이 굉장히 결정적인 스모킹 건으로 활용이 되죠.
오늘의 스모킹 건은 목격자의 진술이었고요.
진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목격자들은 그냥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범죄야, 지금 심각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어, 저 사람 죽을 거야, 이렇게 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본 것에 대해서 내가 뭐 굳이 얘기를 해야 되나? 괜히 엉뚱한 사람 얘기해가지고 수사에 혼선을 줄까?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딱 한 가지입니다. 결론은 아무리 귀찮게 112 신고를 해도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 경찰이 존재한다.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목격 진술도 진짜 결정적인 스모킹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수십 번 나와도 돼. 112 신고해가지고.
네.
그것이 나오는 것이 뭐 불편하고 미안할 이유도 없고, 어떤 사건이 관련되고 뭔가 위험하다라는 것이 감지가 되면 사건 해결을 위해서 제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관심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